안녕하세요. 행운 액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액괴를 만들 건데요. 아니, 소개할 건데요. 일단 이 전 영상이나 이 전년, 아, 이 전 영상이나 이 다음 영상을 보시면은 어, 이거 만드는 방법이 나와 있을 거예요. 연두콩 액괴고요. 이름이 지금 만들었고 어, 시간이 지날수록 마블링이 생겨요. 네, 이렇게 잘 흐르고요. 어, 윤기도 좀 나고 마블링이 점점 생기고 있어요. 만지면 만질수록 생기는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시간이 지나, 지날수록 생기는 것 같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점점 그러고 있고요. 마블링이 생기고 있고요. 일단은 바닥 풍선도 좀 가능한데 지금 아무래도 소량이다 보니까 잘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원래 잘 안 되는 건지 그런데 일단은 빨대로 되는 풍, 빨대로 부는 풍선은 가능해요. 이게 지금 좀 붙었어요. 지금 만든 거여서 아직까지는 손에 좀 묻는 것 같아요. 원래 시간이 지나면 묻지 않아요. 네, 보시다시피 어, 아까 전에 말했나? 잘 안 기억 안 나지만 고체형광펜으로 만든 거고 이렇게 형광색인데 실제로 보시면 색이 더 예쁘고 마블링이 더 많아요. 아직 지금 만든 거여서 잘 티가 안 나지만 이게 물도 찍히는데 선명하게 찍히진 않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너무 탱탱하고 손에 지금 만들어서 그렇지 이게 조금 살살 만지면은 아무것도 묻지 않아요. 너무 과격하게 만지면은 좀 묻는데 아직까진 좀 시간이 지나면 그렇지 않을 거예요. 네, 이 액괴 이름은 연두콩 액괴고 아까 전에 말씀해드렸지만 뭐 단점은 없는 것 같아요. 이게 준비물도 그다지 아니 이게 만드는 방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. 진짜 액체괴물도 안 들어갔고 좋네요. 뭐 연두콩 액괴인데 마블링이 있어서 좀 이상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있던데 제가 어느 영상에서 그렇게 떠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거고요.
네, 만약에 손에 묻히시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떼어집니다. 이렇게 되고요. 랩점토 가능하고 만능입니다. 마블링이 점점 또 생겼죠, 많이. 네, 초점 안 맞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간단하게 완두콩 액괴를 소개하였고요. 어, 제일, 내, 아, 내일은 제 생일이어서 어, 뭐 좀 영상을 올릴 수도 있고 안 올릴 수도 있어요. 아마도 올릴 것 같기도 해요. 그리고 행운의 달이 저 생일 선물 사준다고 하던데 그거 후기 올릴 예정이고요. 만약에 준다면은. 네, 이렇게 해서 지금까지 행운의 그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어, 좋은, 어, 일 등, 이 등 그런 거 굉장히 전 좋아하니까 어, 제가 답변을 못 해드려도 저는 항상 꼭꼭 댓글을 봐요. 어려운 뭐 답을 하기가 좀 어렵다던가 그러면은 제가 못 해드릴 수도 있는데 웬만하면 제가 다 하니까 꼭 해주시고요. 음, 뭐 초코바님도 그렇고 놀자곰돌님도 그렇고 어, 제가 뭐 오랜만에 예전에 댓글을 달거나 그럴 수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상관은 없어요. 저도 뭐 다른 분 갑자기 이제 다시 좋아할 수도 있고 그런 거니까 그렇기도 하고 네, 일, 이 등 저 좋아하니까 많이 많이 해주셔도 상관없어요. 지금까지 행운아끼였습니다. 안녕.